아, 참. 할 말이 있어서 부르신 것 아닙니까?
날 왜 받아준 거지?
역시.
역시?
제가 생각한 것과 조금도 다르지 않은 말을 하셔서요.
대답이나 해라.
당신의 부서진 세계를 우리가 만들어주겠다고 한 말, 기억하십니까?
기억한다. 낯뜨거운 말이라서 아주 잘 기억하고 있지.
그 말대로입니다. 당신을 돕고 싶으니까요.
그러니까 왜? 난 너희를 죽이려 했다.
아, <laughs> 죽이려고 하신 거였습니까? 아, 전 또 그냥 보러 오기 민망해서 하는 말인 줄 알았죠.
내가 형편없었다고 말하는 건가?
네. 당신은 우리를 죽일 생각이 없었으니까요. 전력을 다하지 않았죠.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습니다만 우리의 모습은 당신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동료의 모습이 아니었나요? 동료를 만들고 싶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제 넘은 말일지도 모르겠지만 당신은 외로운 삶을 산 것 같았으니까요. 그래서 작은 유대라도 만들어보고 싶어서 검은 달과 손까지 잡았던 것이겠죠. 물론 그런 사람들인지는 몰랐겠지만요.
난 네 녀석이 싫다.
마음을 읽고 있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까? 저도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뭐야?
외로웠거든요. 그래서 유대를 찾고 세상에 흔적을 남기고 싶었죠. 그땐 실패했지만요.
잠깐. 뭔가 있다.
어?
몬스터인가?
겁먹은 겁니까?
그럴 리가.
좋은 연계 공격이었습니다. 역시 너무 자주 봐서 그런지 따로 맞춰볼 필요도 없었네요.
뭐, 그건 나도 인정한다.
어쨌든 동료가 된 사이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
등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나서 저도 기쁘군요. 그런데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
이 녀석을 죽일 수 있는 건 나뿐이다라고 말한 건 이제 취소하시는 겁니까?
난 네 녀석이 진짜 싫어.